용담숭신. 용담숭신은 당나라 때의 선승으로 출신이나 생몰 연도는 미상이다. 청원행사의 법계에 속하고 천황 도오를 따라 출가하여 현지를 깨달았다. 나중에 풍주 용담선원에 암자를 짓고 종풍을 크게 떨쳐 세칭 용담숭신 또는 용담화상으로 불렸으며 덕산선감에게 법을 전한 것으로 유명하다. 경덕 전등록 가운데 천황 도선사와 용담숭신선사가 주고받은 선문답은 다음과 같다. 어느 때 용담이 출가하기를 청했다. 그러자 천황선사가 자네는 전생에는 복과 선을 숭상하였으며 금생에는 내 말을 믿으니 이제 자네의 이름을 숭신이라고 부르겠네 라고 했다. 용담은 이때부터 늘 곁에서 천황선사를 열심히 시봉하였다. 그러던 어느 날 용담선사가 제가 여기에 온 뒤로 지금껏 마음에 관한 요결을 가르쳐 주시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라고 여쭈었다. 이에 천황선사가 자네가 온 뒤로 나는 자네 마음의 요결을 가리키지 않은 때가 없었느니라 라고 답했다. 그러자 용담이 언제 어디서 가르쳐 주셨습니까? 라고 여쭈었다. 이에 천황선사가 자네가 차를 끓여오면 나는 자네를 위해 받아 마셨고 음식을 갖다 주면 자네를 위해 받아 먹었고 자네가 합장에 예를 올리면 나도 즉시 고개를 숙이며 합장을 하였네. 도대체 어디에서인들 마음의 법을 가르쳐주지 않았다고 하는가? 음, 라고 말했다. 그러자 이 말에 용담이 고개를 숙이고 잠시 생각에 잠겼다. 이를 보고 천황선사가 보려면 즉시 곧바로 봐야지. 머리로 헤아려 생각하려 하면 즉시 어긋나느니라 라고 다그쳤다. 용담은 천황선사의 이 말끝에 견해가 열리며 깨쳤다. 무문관 이십팔 칙에 용담선사가 덕산을 인가한 내용이 전해진다. 용담숭신선사에게 덕산이 가르침을 청하여 듣다가 밤이 깊어졌다. 용담선사가 말하였다. 밤이 깊었는데 왜 물러가지 않는가? 덕산이 인사를 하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말하였다. 캄캄합니다. 용담선사가 초에 불을 붙여 건넸다. 덕산이 받으려 하자 용담선사가 초를 불어 꺼버렸다. 이에 덕산이 홀연 깨닫고 절을 하였다. 용담선사가 말하였다. 그대는 어떤 도리를 보았는가? 덕산이 말하였다. 저는 오늘 이후로 천하 노화상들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다음날 용담 선사가 법상에 올라 말하였다. 여기 한 사내가 있다. 이빨은 칼을 빼곡히 심어놓은 것 같고 입은 피를 가득 물었는데 웬만한 몽둥이에는 끄떡도 하지 않을 것이다. 그가 이 다음에 우뚝한 산꼭대기에서 나의 도를 세울 것이다. 덕산은 금강경 소초를 법당 앞에서 불사르며 외쳤다. 모든 깊은 진리의 말을 다 할지라도 털끝 하나를 허공에 놓은 것 같고 세상의 중요함을 다 안다고 할지라도 물 한 방울을 깊은 골짜기에 떨어뜨린 것과 같다. 후세에 이 이야기를 구향용담, 용담의 촛불이라고 한다.